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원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제가 볼 컨텐츠는요. 자, 이제 제가 어느덧 승격전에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승격전이어서 좀 멘트 줄이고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승격전이기 때문에 집중해서 해야죠. 자, 그럼 바로 큐 돌릴게요. 제발 좀 약한 상대가 걸리기를 바라면서 승격전이니까. 아, 일단 오버롤 95인데 이거 일부러 낮춘 것 같죠? 아, 팀 좋아. 선발 투수 베네켄, 배포 7강. 구단 가치는 저보다 60억 등 높으신 910억입니다. 아, 진짜 불안한데. 아, 이거 100% 팀 좋을 것 같은데. 아, 진짜. 최소 오버롤 110은 되신 것 같은데. 하, 진짜 애플 좀 수준 좀 맞춰줘라.
안녕하세요. 한명재입니다. 오늘은 야구하기에는 최상의 날씨입니다. 재미있는 경기가 기대됩니다. 해설의 허구연 위원입니다.
자, 바로 일단 컨디션 어느 정도 섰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허구인입니다. 오늘은 타격하면 알아주는 두 팀의 맞대결인데요. 양팀 서로 치고받는 타격
집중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구 갑니다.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원볼 2구째 스트라이크.
자, 스트라이크.
투수가 좋은 피칭을 하는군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3구 던집니다. 파울로 걷어내
자, 커트.
1-2. 투수 와인드업.
오케이, 선수하지 않다.
귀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무사 주자 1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빠집니다. 볼.
자, 초구 볼.
원볼. 투수 아주 잘 고릅니다. 볼입니다. 투볼. 투수 스윙. 강하게 돌아갑니다.
아, 지금 커브인 줄 알고 내렸는데.
투볼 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아, 이게 스트라이크라고?
2-2. 투수 와인드업. 유격 스캐치. 1루에 아웃.
아, 병살타 이럴수가.
순식간에 아웃 카운트 두 개가 늘어납니다.
김재호, 아, 완전 빗맞았네요.
투수 잡아서 주자 아웃. 결정적인 상황에서 무사 타자 타석에 준비를 합니다.
상대팀 너무 좋아.
다음 투수 등판하는데요.
2회천을 내야죠. 어쩔 수 없이.
출격 타이밍이죠.
1구 볼. 타자가 선구안이 좋군요.
원볼. 파울.
성원차 스텝 보세요. 와, 오버롤도 130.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3루수 잡아서
자, 오케이, 원아웃입니다.
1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초구 갑니다. 투수 정면. 투수 잡아서
박태호 스텝 방금 컨택이랑 파워가 다 150이었어요.
투아웃.
와,
김하성 선수가 타석에 섭니다.
스텝 미쳤다.
1루수 잡아서
자, 이렇게 3자 범퇴리님 깔끔하게 막았습니다.
점수를 내지 못하고 무사 타자 타석에
우즈 빨컨 파워 141이다.
투수 초구 와인드업. 안타.
안타입니다. 안타. 선수타자 안타 좋아요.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투수 1구 던집니다. 빠집니다.
저거 뭘?
볼. 원볼. 2구째 투수 캐치.
아, 병살이다 또. 세이브.
1루 아웃. 더블 플레이.
아씨, 미치겠네. 아, 진짜.
아, 최악의 상황이 나왔습니다. 좋은 기회였는데요.
투수 1구 와인드업. 1루수 잡았습니다. 양팀 이제 공수교 무사 홈런을 박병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것도 무승부되면 승격 실패잖아. 아, 이거 무조건 이겨야 되네.
박성호 타자죠. 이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홈런 타자.
원스트라이크 노볼.
박병호 파워 150.
2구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한 방 맞으면 넘어간다. 최대한 유인구로 던져서 승부를 볼게요.
투수 1구 던집니다. 3루수 잡았습니다.
아, 까비 병살 할 수 있었는데.
1사 주자 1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자,
1, 2루 간 사이 1루수 잡아서 아웃입니다.
일단 다행히 1 아웃 시켰어요.
아웃. 투아웃. 주자 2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밖으로 빠지는 공입니다. 볼. 원볼. 2구 볼.
상대가 포크볼에 잘 걸려드네요.
투볼. 투수 라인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투볼 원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와, 이걸 참았다고?
볼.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볼입니다.
와, 상대 성관 좋네요.
볼넷으로 타자 출루합니다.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정말 잘 치네요.
아니, 이게 왜 세이브야?
투아웃.
와, 진짜 인성. 아, 이게 세이브라고?
주자 1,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진짜 이건 항의 들어간다. 와, 씨, 이게 세이브라고 여러분들? 말이 됩니까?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그치. 아니, 아까 그 세이브 아웃인데. 아, 지금 1점 낭비했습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완전 망했어. 아, 씨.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좌우 가리지 않고 다 잘 칠 수 있는 선수예요.
야, 이거 어떻게 하나.
원스트라이크 노볼. 유격수 잡아서 아웃입니다. 아웃!
아니, 진짜 방금 게 왜 세이브야. 진짜 정확히 심장에 송구했잖아요.
안정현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와.
볼, 원볼, 스트라이크, 헛스윙.
하, 정말 답답하네, 이사말로.
원볼 원스트라이크. 제3구 투수 잡아서 아웃되는군요.
진짜 양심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진짜 일 똑바로 했으면 좋겠네요.
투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제발.
투수 1구 던집니다. 2루수 잡았습니다. 이닝 마무리하고 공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유격수가 공을
자, 원아웃이고요.
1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제1구
이루수가
공 잡았습니다.
자, 투아웃 계속 지금 범타 처리하고 있는데 다음이 마지막 이닝입니다.
투아웃. 김하성 선수가 타석에 섭니다.
어떻게든 득점 뽑아야 돼요.
볼, 원볼. 잘 맞았습니다. 왼쪽으로 높게 날아가는 타구. 좌익수가 처리합니다.
자, 이렇게 3자 범퇴 잡았고요.
결정적인 상황에서 노아웃.
자, 이번 이닝 좀 집중해서 해볼게요.
타자가 타석에 1구 볼, 원볼. 2구 갑니다. 스트라이크.
와, 이게 스트라이크야. 변화가 좋네요.
원볼 원스트라이크. 3구 갑니다. 빠집니다.
자, 볼.
볼.
이거 스윙할 뻔했어.
투볼 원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빠집니다.
자, 볼 3볼 1 스트라이크.
볼.
되도록 안 칠게요.
3볼 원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던질 스트라이크.
와, 이걸 스트라이크라고?
3-2 풀 카운트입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오, 이거 위험했다.
3볼 2 스트라이크.
꽉 찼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오케이, 안타입니다.
오른쪽에 안타가 됩니다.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3볼 2 스트라이크 계속 풀카운트 끝에 안타 하나 만들었습니다.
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1구 스트라이크.
어우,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자, 볼.
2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갑니다. 1루 스트레치.
자, 다행히도 지금 거의 번트나 다름없는 거고요.
아, 아웃되는군요. 1-4. 주자 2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스트라이크 헛스윙.
아, 까비.
지금 공은 상당히 좋은 볼을 던졌어요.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와인드업. 2루 스트레치. 2루 잘 잡아냅니다.
자, 2-4 3루입니다. 야, 여기서 이제 타점을 하느냐 마느냐거든요.
투아웃. 주자 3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볼.
볼.
원볼. 투수 공을 파울로 걷어냅니다.
파울.
원볼 원 스트라이크. 볼.
자, 볼입니다. 2볼 1 스트라이크.
타자가 선구안이 좋군요. 투볼 원 스트라이크. 헛스윙.
아, 씨, 미치겠네.
스트라이크. 2and2. 칩니다. 삼진 아웃.
자, 이렇게 오늘 경기 져서 승격 실패.
쉬운 패배를 기록하고 말았는데요.
아, 씨, 진짜 아깝고 진짜 아웃인데, 아. 진짜 속 타네요, 이 넷마블 진짜. 솔직히 정말 그 아까 7회 말인가? 그건 진짜 아웃 아니었나요? 여러분들 댓글에 좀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옆에 알람 설정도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